이번에도 역시 예상대로 일본은 관계 개선을 원한다고 했으나 실제로는 그 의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일관된 입장을 보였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십에서 십이일 열린 아시아 안보회의에서 한일 국방장관 회담이 이뤄지지 못하는 등 냉랭한 분위기가 연출된 것과 관련해 일본 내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십삼 일 일한 방위상 회담이 열리지 않은 것은 일본 쪽의 의향이 작용한 것으로 알려졌다며 이런 태도로는 일본이 인도 태평양 지역 질서를 조성하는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산케이 신문은 한일 간 안보 갈등이 일본의 정보 수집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이 신문은 북한이 지난 오일 발사한 탄도미사일에 대해 한국은 여덟 발이라고 발표했으나 일본은 최소 여섯 발 이상이라고 설명했고 이후 여덟 발로 수정했다는 사례를 전했습니다. 샹그릴라 대화를 계기로 이 년 반 만에 한일 국방장관 회담 가능성이 점쳐지기도 했으나 결국엔 성사되지 못했는데요. 회담뿐만 아니라 연설이나 회의에서도 일본 쪽은 한국에 대해 거리 두기를 했습니다. 당초 지난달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만큼 이번 샹그릴라 대화를 계기로 이 년 반 이상 진행되지 않았던 한일 장관회담 성사 가능성이 거론됐습니다. 하지만 양국 어느 쪽에서도 이번에 회담을 제의하지 않아 추진조차 되지 않았다고 국방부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한일 국방수장 간 양자회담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태국 방콕에서 열린 아세안 확대 국방장관회의가 마지막이었습니다. 이종섭 한국 국방부 장관은 십이일 연설에서 한미일 공조의 중요성과 일본과의 대화 의지를 밝혔지만 기시 노부오 방위상은 한국을 언급조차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기시 방위상이 일미 한방위장관 회담에서 이종섭 국방장관과 눈을 마주치려 하지 않았다며 냉랭한 분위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 장관은 회담에서 기시 방위상과의 관계가 어색하고 냉랭했다고 느낀 건 없다. 회담 전 기시 방위상이 손을 내밀어 악수도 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한일 관계가 긍정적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느냐는 뉘앙스로 이야기도 했다고 전했습니다. 그의 발언대로 양국 장관은 한미일의 공식 회담을 제외하고 이번 샹그릴라 대화 기간 중 세 차례 마주쳐 덕담 등을 주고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긴 합니다. 하지만 언론들은 아시아 안보회의 기간 중 공식 석상에서 이종섭 국방부 장관과 기시 노부오 일본 방위상이 인사를 하거나 대화를 나누는 모습은 포착되지 않았다고 밝혔는데요. 사실이든 아니든 냉랭한 상황임을 감안해 형식상의 대화인 것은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삼국 국방회담도 미국의 강한 요구로 성사됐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는 이유입니다. 물론 한미일 삼국이 북핵 위협 등에 대한 대응을 위해 긴밀한 공조를 약속하고 미국도 적극 중재에 나서고 있는 만큼 한일 국방당국 간 교류도 단계적으로 재개될 거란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장관도 십이일 샹그릴라 대화본회의 연설에서 한일 간 여러 현안이 남아있다면서도 일본과 진지한 대화를 나눌 의향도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기시 방위상 역시 십일일 의사소통의 중요성은 인식하고 있다며 구체적인 한일 회담에 관해서는 적시에 적절하게 판단하겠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본 여론 쪽에서 거론되는 이유는 이천십팔 년 초계기 갈등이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광개토대왕함이 동해에서 표류 중인 북한 어선 수색 작업을 벌일 때 근처를 날던 해상자위대 초계기가 광개토대왕함으로부터 사격관제용 레이더를 조사를 당했다고 일본 정부가 주장하면서 시작된 문제인데요. 마이니치 신문은 일본 쪽은 재발 방지책이 제시될 때까지 개별 방위 협력을 진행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이 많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으로 요미우리 신문은 한국 여론은 일본 자위대와 협력에 매우 민감하다면서 특히 일본의 비판적인 야당의 공격 빌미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 정부가 매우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일본 언론들은 이번 국방장관 회담을 통해 한미일 삼 국은 결속을 보여줬지만 한일 국방당국 간 불신은 해소되지 않았다고 총평했습니다. 한편 일본 네티즌들도 이 소식과 관련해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우선은 관계 악화의 원인이 된 문제에 대한 일본 측이 납득할 수 있는 회답을 부탁드립니다. 한국 측의 문제로 현 상황이 되었으니 그 안건을 해결하는 게 먼저입니다. 그것을 제쳐두고 우리 한국은 관계 수복의 의지가 있는데 일본은 그럴 생각이 없는 것 같다. 아직도 머리가 모자라다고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말을 하려는 건 아니겠죠? 일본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이 문제를 방치하고 관계 개선을 하려고 한다면 지금까지 해온 일들은 무의미해질 것이고 다음 선거에서는 반드시 패배하게 될 겁니다. 한국의 관계 복구 의욕은 일본 경제를 자국의 백업으로 쓰자는 취지겠죠. 한미일 군사 방면에서 미국에 거듭 양보하고 있다고 어필하지만 앞으로 어떠한 대가를 일본에 요구할 것이다. 이웃 나라의 지난 수십 년간의 역사에서 여러 번 반복되어 온 국가적인 연기입니다. 무역관계는 무리니 일단 스와프 재개가 목표랄까요? 이웃 나라는 역사 문제와 경제 문제는 별개라고 이중잣대를 들이댈 것이 분명합니다. 의혹, 우선 누가 어떻게 한일 관계를 악화시킨 건지 한국은 생각해봤을까? 조약조차 지키지 않고 일본을 깎아내리고 야유하고 그리고 레이더 조사를 통해 가상적국으로 삼고 있음을 알렸지. 고개도 숙이지 않으면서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으면 누가 회담 같은 걸 하겠는가? 의욕을 보이기 전에 태도부터 바꿔야 한다. 골대뿐 아니라 출발선도 움직이고 있다. 새 정부 들어서도 한국에 유리한 조건을 끌어내려는 게 분명하다. 우선 다케시마 문제를 국제사법재판소에서 논의하는 것부터 시작하자. 형편이 나빠지면 당장 손바닥 뒤집기만 하는 이웃 나라를 반드시 사귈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저 자세의 기시다 군으로는 의연하게 대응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한다. 이웃 나라에 대해 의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인물을 이웃 나라 대응 특별 대신이라는 직으로 임명했으면 좋겠다. 한국이 말하는 관계 개선은 백 퍼센트 일본 측의 양보로만 이뤄지는 얘기다. 일본이 말하는 관계 개선은 우선 한국 스스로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 후부터 시작한다는 뜻.
아무래도 이 평행선은 영원히 교차하지 않을 것 같고 계속 그랬으면 좋겠다. 한일의 정치적 약속은 모두 한국 정부가 불이행하고 오랜 설득으로 인해 우리 정부와 국민도 지쳐 있습니다. 일본은 이제 지금까지의 약속을 한국 정부가 지키는지를 바라볼 뿐입니다. 한국이 이를 지키고 나면 일본 정부가 움직일 겁니다. 그게 없이 움직이려 한다면 현 정권도 똑같이 관계 개선은 실패할 것이고요. 한국의 외교, 안보 각료들이 한일 관계 복원에 다시 한번 의욕을 보였다. 그러나 말로만 의욕을 보여선 안 된다. 태도로 나타내지 않으면 의욕을 겉돌게 될 뿐이다. 자위대기에 대한 레이더 조사에 대해 진지한 사과를 하는 태도가 없으면 믿을 수 없다. 일에는 순서가 있다. 관계 악화의 원인이 된 장벽을 하나하나 클리어한 다음 다음은 관계를 복원하자는 스테이지로 이어지는 거다. 이건 초등학생도 알 수 있는 당연한 도리지. 그런데 이렇게 쉽게 관계 개선이라는 말을 꺼낼 수 있는 건가? 일본의 국민 감정이 그것을 용서할 것이라고 보는 건가? 너무 치졸하다. 안보협력은 있을 수 없다. 자위대기의 레이더 조사는 물론 일장기를 내걸은 자위함에 입항을 불허하는 국가와 안보협력 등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상하다. 자위대의 미군은 우군이지만 한국군은 우군이 아니다. 관계 개선을 무리하게 추진할 필요는 없다. 바로 지금과 같은 거리가 서로에게 적절한 긴장감을 주는 기분 좋은 상황이다. 신뢰관계가 없이 무리하게 개선해봤자 금방 깨지게 됨은 뻔하지. 한국 측은 모두 의욕을 내세우지만 아무런 행동이 따르지 않고 있다. 그들은 최근 몇 년의 폭거에 반성 없는 모습을 보고 스스로 아직 출발선 단계임을 깨달아야 한다. 어떻게든 양보를 이끌어내려는 속셈은 통하지 않을 것이다. 관계를 개선하고 싶다면 우선 레이더 조사에 대한 사과를 하고 실수라고 일본에 분명히 설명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하죠. 말로만 마음대로 관계 복원을 하자고 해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관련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일본에서 아직까지 초계기와 관련해 불쾌함을 주장하고 있으나 지난번 전해드린 바와 같이 그들의 주장에는 허점이 너무 많았습니다. 한마디로 일본에서 그냥 쳐다보기만 한 건데 왜 그러냐고 주장하는 식인 건데요. 그러나 애초에 한국을 경계한다며 그들이 평상시와는 다른 패턴으로 갑자기 구조작전 중이던 광개토대왕함에 초계기가 비정상적으로 접근해 발생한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당시에는 여러 한일 갈등 문제가 발생하고 있을 때라 한국도 일본을 경계하고 있을 때인 만큼 일본은 신중한 행동을 했어야 함이 맞습니다. 일본 측의 명백한 도발임에도 아직도 이러한 주장이 나오고 있다는 게 충격적일 뿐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의 소식을 전하는 월드리뷰는 계속해서 달려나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